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운 말도 행동하지 않으면 보람이 없다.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요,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은 것이다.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. 남의 잘못은 잘 보인다. 그러나 내 잘못은 안 보인다. 다른 사람이 내 말에 순종하길 원하면 안 된다. 의심 없이 나의 말을 따르는 사람이 있으면 교만한 마음이 싹트기 시작한다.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. 끊임없이 계속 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. 악한 자도 그 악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행복을 맛본다. 선한 자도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쓰라린 괴로움을 맛본다. 고요한 마음에는 분노가 없다. 스스로 그 목숨이 정열을 제어하고 평등한 지혜의 선정으로 해탈하면 다시는 마음속에 분노가 일지 않는다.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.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한 까닭이다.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.